우리 사랑하는 혜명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순종이 어디에서 시작이 되는가? 말씀이 들렸다면 한 걸음 움직여야 합니다. 성령의 감동이 있다면 결단이 있어야 합니다. 눈에 보이는 결과보다 하나님의 권위 앞에 반응하는 삶. 하나님은 지금도 자기에게 순종하는 사람에게 성령을 채워주시고 그들을 살아있는 복음의 증인으로 세워주십니다. 오늘 여러분의 작은 순종 하나가 여러분의 가정에서, 삶의 자리 일터에서, 교회에서 하나님께서 사용하실 성령의 통로가 될 줄 믿습니다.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오늘 이 말씀의 결단을 붙드는, 그리고 안중근 의사처럼, 사도들처럼 말씀 앞에 담대히 서고 삶으로 복음을 증언하는 증인의 삶을 살아내는 우리 혜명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